9번 공비가 같은 두 무한등비 수열 AN, BN에 대해서 A1 빼기 BN이 1이고, 자, 이 급수가 8이고 이 급수가 6이다. 자, 공비가 같다 했으니 공비를 우리가 임의로 정해두고 할게. 공비를 R이라 둔다면 자, 수렴 범위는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다. 이렇게 되고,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까지 갈 때 AN 요게 8이니까 1-R분의 첫째 항은 A1, A1 요게 얼마냐면 8이다. 그 다음에 n은 1에서 무한대까지 갈 때 bn 요게 6이니까 공비는 같으니 1-r의 요 첫째 항은 b1 요게 얼마냐면 16이다. 자, 그런데 주어진 조건이 뭐가 주냐면 첫 a1 빼기 bn이 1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얘를 우리가 요식에서 요식을 빼버리자. 빼버리면 요걸 빼버려서 정리하면 1-r에 a1 빼기 b1이고, 자, 그래서 여기서 요거를 빼서 생각을 하면 요게 6이구나. 8 빼기 6이니까 요게 2가 돼. 2가 되고 a1 빼기 b1 요게 얼마라고? 1이라고 줬으니 1-r분의 1이 2가 되니까 즉 1-r이 2분의 1이고, 자, 공비 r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2분의 1이다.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겠지. 자, 구하라는 걸 구하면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까지 갈 때 공비가 2분의 1이니까 an, bn의 공비는 4분의 1. 그럼 1-4분의 1분의 첫째 항은 a1, b1. 자, a1, b1인데 공비가 2분의 1이라고 찾아냈으니 여기 요 식에다 대입을 하면 1-2분의 1, 2분의 1을 곱해주면 첫째 항은 우리가 4라는 걸 알 수가 있고 r 2분의 1, 1-1 2분의 1, 2분의 1 곱해주면 b1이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자, 그래서 대입을 하면 1-4분의 1 계산하면 4분의 3이고 a1, b1은 12가 되고 정리하면 요거 약분하면 4고 곱해주면 4, 4, 16이 되겠네.